언니 근데 그 모자는 언니를 보호해주는 거야?
그럼. <laughs>
보호 기능이 제대로 있는 거 맞아?
원래 약간 그 노출도가 있으면 강해지는 거 알지?
아, 그렇긴 하지.
이것도 보면 노출도가 굉장하거든.
그럼 언니 다 벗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오늘 약간 성인 게임인데? 서, 설백이
아니 근데 언니가 노출도가 있어야 된다고. <laughs>
오늘 설백이가 좀 논란이 있겠는데? <laughs> 너무 건조하게 시작되는데?
어, 위너.
예, 이거
가자, 건건데이나. 한 대만 때려보자. 맞고 있는 건가?
이제, 이제 칼로, 이제 칼로.
이제 칼로? 아니 우리 팀 칠까봐 무서워.
난 그런 거 두려워하지 않아.
오케이, 컷.
<laughs>
네더앱을 먹은 사람?
Good.
나 없어.
네더앱을 먹은 사람?
전 없어요.
나도 없어.
춘향님?
뭐, 뭐 있냐고? 나 안 먹었는데?
안 나올 수도 있어?
아니, 사라지는 아이템이 아닌데 이거?
아, 여기다, 여기다. 따란 딴.
오케이, 오케이.
헐, 대박 대박 대박.
포브스 선정 네더의 별이 가장 잘 어울리는 스트리머.
<laughs>
어떻게 이거?
두 번째 바로 갑니다.
오, 바로?
오, 쩔어 쩔어 쩔어.
오. 야, 근데 안 무서워.
다 피 회복하고.
별것도 없어.
음.
제발 한 대 남았다.
얍, 얍.
때려, 때려. 내가 또 먹었지로.
<laughs>
포브스 선정 네더의 별이 제일 잘 어울리는 스트리머. 그러면 그 스켈레톤만 잡으면 머리가 나오는 거야? 그럼 머리 세 개 있으면 이거 한 번 할 수 있어?
머리 세 개가 있어야지 한 번 가능해요.
근데 Wither skeleton을 만난다고 해서 머리가 나오는 건 아니라 가지고.
걔 잡으러 가볼래? 머리 더?
머리 뭐로?
어.
나도
또 잡자.
알아주고 그러면.
또 잡자.
또 잡아.
그냥 죽이면 되겠는 해.
헉! 나 그거 뭐 자신 없는데?
어?
에, 날아서 간다고?
어, 저, 어, 어디 갔지?
응, 날아서, 날아서 가야 되는데? 잠깐, 오, 잠깐만.
어, 나 그런 무서운 행동 처음 해본데?
나도 나도 <laughs> 나도 나도 <laughs>
잠깐만.
<laughs> 이거는
무서운데.
아니,
잠시만.
먹어야겠는데? 물약을?
이 사람들 어떡하냐 이거?
<laughs> 이건 물약을 먹어야겠는데?
아니, 내가 그러라고 물약 준 거니까.
물약뿐만이 아닌데? 떨어져 죽을 것 같은데?
어, 내가 그러라고 물약 준 거야. 오케이, 길 잃으면 절로 알아서.
와, 진짜 자신 없다. 와, 나 무서워. 내 건건데이나가 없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이.
어,
중,
잠시 후.
어디 갔어?
야, 우리 이럴까?
우리 다 어디 있는 거야?
어, 이렇다니까?
설백님 따라와.
전 따라왔는데.
난 나나양이랑 같이 있는데?
춘춘. 어, 그래? 어, 다행이다.
여기 이, 이 걱정된다 미래가.
간다.
<laughs>
나 혼자 템 세 개 지켜야 될 그런 운명이 보인다 지금.
잠깐만, 길을 잃었다. 길을 잃었다.
따따따따따.
따따따따.
아니, 저희가 갈까요, 미로씨님?
어?
난 나나양도 잃었는데?
어?
어?
길을 잃었다.
길을 잃었다.
보트 마이너스 일, 삼.
<laughs> 설백님도 잃었어요 지금?
딴딴딴딴딴. <laughs>
야, 다들 다들 집에, 집에 갈까요?
사실 미로씨 혼자 가는 게 제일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어, 다들 집에 갈까요 그냥?
<laughs>
집은 어떻게 가지?
나 또 나나양만 보인다. <laughs>
<laughs>
아니 이게 문제야.
나나양,
아, 춘향이다.
어.
나나양 내가 올라왔어.
도착!
자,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 어, 열 개만 모아갑시다. 머리 아홉 개.
냄.
백 개 봅시다, 백 개. 어, 무서워.
몇 개요? 아,
공중에서 돌아다녀야 돼요?
지금 셋 다 걸어 다니는데?
음, 그러면 더 잘 보여가지고.
어?
<laughs>
혼자 왔다고 <laughs> 생각하는 게. 야, 너 진짜 겁도 없다, 미로씨.
아니.
진짜 나 아까 블레이즈 먹으려고 날았다가 바로 용암 퐁당했는데.
날려봐. 하나 찹찹. 하나 찹찹찹. 오케이. Good.
근데 계속 미로씨님만 자꾸 우리 셋은 계속 멀리서
어, 여기 또 있다, 여기 또 있다.
어,
앞에 또 있다.
멀뚱멀뚱 보기만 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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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있다.
어, 우리 층에 또 있다.
미로씨. 가라,
아,
어, 여기?
미로씨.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제보해줘.
어디 어디?
내가 나한테 제보해줘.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싸울게. 나한테 제보해줘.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화이팅, 화이팅!
힘내라!
잘한다!
나나양 약탈검, 약탈검 받은 이유 뭐야?
왜 같이 온 거냐고. 대체 왜 같이 온
<laughs>
잘한다, 잘한다.
거예요, 우리?
이걸로 미로씨 잡아서 약탈하려고.
<laughs>
<laughs>
그렇네.
우린 또 찾아주자, 또 찾아주자.
최종적으로 위더를 잡으면 미로씨를 잡으면 되네.
우리 진짜 집에 있었던 게 더 도움이 됐는지도. <laughs>
그냥
그냥 여기서 누가 오래 버티나 할래?
어?
그게 무슨 <laughs>
<laughs>
어!
없애버리기.
아.
<laughs>
그래, 셋이서 거기서 노가리라도 까야지 뭐.
<laughs>
일, 일은 내가 할게. 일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저기 있다만 해줘 그냥.
어, 여기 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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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위더, 위더, 위더? 어디?
그냥 얼마나 빨리 오는지 궁금해서.
이렇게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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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와, 아니.
근데 집에 어떻게 가지?
갑시다. 다, 다, 다 일로 오세요.
어떻게 가죠?
저 여러분들 갈게요. 잘 따라와요.
네.
응.
잠시 후.
뭐야, 어디 갔어?
어, 나 추장님
어떻게 나?
<laughs> 아니, 진짜 우리 우리 셋이 같이 있으면 미로씨가 올 거야.
따라가고 있었는데?
나 어디야?
<laughs>
아니.
어, 같이 있다, 같이 있다.
내려와 다들. 미로씨 왔어.
아, 알겠구나, 알겠구나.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그러면.
네.
좌표 좌표 다시 한 번만요.
와!
예. 예.
와! 잠깐.
<laughs>
아니
아니 갑자기 다 신나서 폭죽 터뜨리고 날아갔는데?
아니
<laughs> 어 근데 뒤에 다 왔네.
아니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뭐야 언제 왔어?
아니, 근데 나는 그렇다 치고 언니는 왜 나랑 같이 떨어진 거야?
새벽 바본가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이 아래로 가는 거 맞아?
왜, 왜 돌아가지? 왜, 왜, 왜 돌아가지? 왜 돌아가지? 왜 돌아가지? 어, 나, 나, 잠깐만!
괜찮아? 이 와중에 춘향이 발광석 깬다.
못해 발.
<laughs> 떼지 떼지.
와, 야, 방금 진짜 대박이었어. 아크로 바람 빠진 풍선이었는데 그냥.
그니까.
갈게요. 이번엔 좀 두 개 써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응? 어, 저, 저, 잠깐만요. 저 빠졌.
오, 미미.
<laughs> 아니,
어, 나
오케이,
가세요, 가세요,
출발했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가세요.
어, 어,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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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세요, 가세요.
어.
가, 가, 가.
이거 어딘데?
발광석 하나?
어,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 여기 어디 갔어?
나 죽었다!
어, 어디로 들어가? 어디로 들어가?
아, 그냥 아무나, 아무나 착륙해, 아무나 착륙해, 아무나 착륙해, 그냥. 그냥 다 착륙해, 일단.
나 땅바닥 갈래, 땅바닥에.
<laughs>
한 명도 못 따라온 거 실화야?
집에 가고 싶어.
어, 누구 있다. 난
아니, 왜 저 또 중 있냐고. 야, 여기 있다. 설백님 여기 있다.
아니, 닉네임 보이는데 나나양이. <laughs>
이 삼 분 거리를 <laughs> 삼십 분 걸려왔네.
<laughs> 우리 삼십 분 걸렸어?
아니,
아, 삼 분 거리였어요? 어, 도착.
계속 길을 잃어버려가지고 사람들이.
아, 도착. <laughs>
야, 우리 두 시간 걸린 거 알아?
이야,
이야.
얼마 안 걸렸네.
그러니까. 돈 벌기 쉽네.
네, 갑시다.
재밌었다.
이런 지역 언제 가보겠어.
우리 네 명이 함께니까 갈 수 있는 거지.
그럼 네 명이 아니었으면 실패했다고?
맞아.
그 미로씨 한 명은 어땠을까?
위험했지.
맞아. 우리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위더 어디 있는지 계속 알려줬잖아.
그치? 맞지, 맞지.
맞아. 더 효율적이었잖아.
<laughs>
<laughs>
야, 눈이 여덟 개였잖아 지금.
<laughs>